오늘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감기가 걸려가지고 좀 화가 나네요. 진짜 감기 안 걸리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생일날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병원 가서 눈들 맞고 가만히 있었어요. 제가 어느 정도로 이 팬미팅을 잘하고 싶어가지고 목 관리를 하려고 했냐면 카톡 혹시나 전화 오는 분들 많을까봐 생일 알람 꺼버렸어요. 다른 사람들한테 안 보이게. 전화 오면 또 말해야 되니까. 미역국? 미역국도 좋아하고 잡채도 좋아하고. 케이크는 저는 생크림 케이크만 먹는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 케이크나 생크림 케이크? 다른 건 별로. 고구마 그런 건 별로. 케이크.
저희 5분 후에 이동하겠습니다.
네.
좀 뺄게요.